오, 야. 아, 라인 뭐야. 센스 진짜 좋네. 멋있어. 조져, 조져. 그렇지. 야, 이 새끼야! 야!
님들 저 새끼 솔저 믿으면 안 돼요.
저 딜러 하면 안 돼요? 나 2인큐가 둘 다 딜러 하는 꼴은 절대 못 볼 것 같은데. 야, 2인큐 2딜은 좀 그렇지 않냐?
2인큐 아니야 지금.
야, 이 개. 와, 양심 있냐 너 진짜? 와, 이 개 양아치 같은. 와, 진짜 너무하다 너네. 어떻게 사람이 그러냐 진짜.
레전드죠? 알아요. 유튜브 각인 거. 아, 씨발.
아, 유튜브 각이라고? 각이라고?
살려줘.
아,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냄새님 유튜버 아니에요?
냉?
아닌가?
냄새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네.
냄새라는 유튜버 있는데 플레 아니에요.
그러면 뭐 실력파 BJ예요?
냄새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냄새 플레 맞는데.
냄새 플레
아니에요. 그때 봤을 때 다이아였어요.
떨어졌겠지 냄새.
뭐예요? 홀리 쉣! 여러분 냄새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잘가. 들리죠 들리죠.
님 유튜브 냄새 맞죠? 맞는데 목소리가. 아, 나 님 진짜 좋아해요.
건반님.
네?
제 방송 본 적 있어요? 방송은?
저 유튜브 봐요. 시간대 때문에.
저 겐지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윈스턴 먼저 가요. 정크랫.
네, 정크랫 더. 설마 죽는 새끼가 있냐?
설마.
죽는 새끼는 진짜 오버워치 잡아야 된다.
쪽팔린 거죠, 쪽팔린 거.
제가 애들 빠지면 말씀해드릴게요.
나이스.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게 죽어?
아, 진짜. 아, 하기 싫은 거 돌려 말하네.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야, 누구냐? 아나 재웠어, 아나 재웠어.
잘했다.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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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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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너무 잘했다.
야, 아나컷이야. 지금 들어오면 이겨. 지금 싸우면 무조건 이겨. 이런 씨.
아, 너 겐지 아니구나.
벌레.
아, 우리 로드 죽었다.
왜 안 들어가요? 아, 부활인데 왜 안
야, 호그 재웠어.
야, 이거 밀게.
나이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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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야, 이거 밀게.
나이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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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뭐야, 나 분명 뽕 줬는데 어디 갔냐? 아, 디바가 뽕을 먹은 게 아니라 송하나가 뽕을 먹은 거야? 홀리 쉣.
아, 진짜? 놔줬어, 놔줬어.
너 줬어. 근데 디바 로봇이 뽕을 먹은 게 아니라 송하나가 먹은 거야, 뽕을.
야, 우리 타이밍.
아, 중앙에 나.
잘가.